안녕하세요, 노국입니다. 요즘 <clears throat> 쉬고 있어요, 저는. <laughs> 계속 쉬고 있고 유튜브도 가끔씩 가끔씩 올릴 생각이고요. 네. 그리고 일은 직장은 안 다니는데 알바도 안 하고 있고 <clears throat> 하지정맥 회복 기간이라서 집에서 쉬고 있습니다. 네. 계속 쉬다 보니까 좀 답답하긴 하네요. 근데 여러분들이 있으니까, 네. 여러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 아무튼 방송 접는 건 아니고요. 아무튼 제 방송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아, 구독도 눌러주시고, 아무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안녕.